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매실액 4스푼, 통마늘 1컵, 생강 50g, 천일염 1컵, 고춧가루 1컵, 새우젓 4스푼, 찹쌀가루 3스푼, 다시마 우린 물 200ml, 알타리무 1단, 사과 1개, 배 1개, 양파 1개, 쪽파 300g. 개비님들 안녕하세요. 뚝딱입니다. 오늘은 알타리 총각김치를 한번 담아 볼게요. 자, 알타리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. 좀 흙이 많은 거는 먼저 한번 씻으세요. 이렇게 영잎 같은 거는 띄주시고요. 잎이 보드러워서 다 써도 되겠어요. 자, 꼬리 잘라 주시고요. 요 까만 거 있죠? 이걸 좀 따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깨끗하게, 이렇게 수염 있으면 수염 따주시고요. 이렇게 껍질은 안 벗기도 돼요. 이렇게 깨끗한 솔로 씻으면 됩니다. 큰 거는 조금 이렇게 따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따주세요. 자, 이런 거 새 수세미 하나 내셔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안 닦아도 됩니다. 깨끗해집니다.
사이사이 좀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세요. 자, 물 1.5리터 넣어주시고요. 소금 한 컵 녹여주세요. 알타리는 흙이 안 나오도록 3-4번 씻으세요. 여기다가 뿌리부터 담그세요. 잎은 나중에 좀 절여지면 담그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쪽파도 같이 이렇게 담가 놨다가 한 40분만 절이면 되고요. 이 무는 2시간 절일게요. 물 200ml 넣고요. 이거 다시마 물입니다. 자, 찹쌀가루. 자, 다시마 물로 찹쌀풀을 씁니다. 이렇게 저어주셔야 됩니다. 하얀 거르고 없어지고 가운데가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쪽파는 벌써 숨이 죽었어요. 자, 1시간 후에 또 한번 뒤집으세요. 자, 배를 갈아 볼게요. 깎아서. 자, 사과는 반 개만 넣을게요.
생강도 얄찍얄찍하게 썰어주세요. 생강도 조금 남길게요. 자, 생강 30g 땡 넣을게요. 자, 마늘, 자, 양파는 좀 많이 넣을게요. 자, 사과하고 다 넣어서 같이 갈게요. 매실에 새우젓 같이 갈게요. 찹쌀풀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 미리 개 놓을게요. 양념을. 자, 고춧가루가 좀 적다 싶으면 더 넣어주세요. 배 같은 게 많이 들어가면 좀 색깔이가 좀 덜 빨개요. 그러면 고춧가루 조금 더 추가해 주세요. 자, 여기서 간을 한번 보세요. 여기서 조금 간이 짭조름해야 됩니다. 한 스푼, 자, 2스푼 넣을게요. 자, 까나리 액젓이 안 들어가서 소금 조금 첨가했어요.
자, 2시간 동안 절인 무를 한번 헹궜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잘라줄게요. 근데 큰 거는 4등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작은 것은 가운데 한 번만 잘라주시면 되고요. 4등분 해주세요. 자, 고춧가루 반 컵 더 넣었습니다. 가위를 많이 갈아 이어 가지고 색깔이 많이 안 빨개서 조금 더 넣었어요. 자, 쪽파랑 한 번 한 끼 낼 만큼 이렇게. 자, 쪽파랑 같이 이렇게 감아주세요, 잎을.